지금 보시는 건 고사리 종류들입니다. 제가 이번에 고사리를 주문을 했는데 누드화분으로 키워보려고 제가 다이소에서 이렇게 디저트 유리 그릇을 사와서요. 이렇게 누드화분으로 키워보려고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 보스톤 고사리는 처음에 화분으로 심었었는데 제가 과습으로 말라 죽일까봐 물을 되게 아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몇 장밖에 잎사귀가 남아있지 않아서 수경으로 만들었어요. 누드 화분을 만든 영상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 배달 왔을 때 이렇게 종이에 쌓여서 온 모습이에요. 식물하고 유리볼하고 어떤 게 어울릴지 먼저 처음에 이렇게 조금 대봤어요. 일회용 화분 포트에 식물을 분리를 해서 어, 저렇게 젖은 수태를 하나씩 하나씩 얹어줍니다. 잘 붙지 않고 금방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방법은 낚싯줄을 감아가면서 또 수태를 얹어주고 또 감아주고 또 비어있는 부분은 수태를 얹어주고 그런 식으로 반복해서 감아주면서 수태를 감싸줬어요. 좀 시간이 걸려서 빠른 배속으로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간단한 것 같지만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정말 꽤 오래 걸렸어요. 지금 영상은요, 만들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난 후에요. 보시면 신엽이 많이 자랐어요. 연한 연두색 보이시죠? 이게 한 달 사이에 이렇게 새로운 잎사귀가 자라난 거예요. 너무 싱그럽죠? 되게 잘 자라더라고요.
물 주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렇게 수태가 하얗게 변했다는 건 이제 수분이 다 말랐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하얗게 됐을 때 물을 줍니다. 유리볼에다가 한 물을 저렇게 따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따라주고 나서 보면 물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게 바로바로 눈에 보여요. 이 수태가 물을 빨아들이는 거가 눈에 바로 들어옵니다. 음, 물을 아주 잘 먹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하루에 거의 한 번씩 물을 저렇게 주고 있어요. 지금은 여름이라서 그런지 창문을 열어놓고 그 앞에다가 고사리를 놔두면 하루 정도 지나면 저렇게 하얗게 수태가 변하거든요. 어느 정도 저렇게 마른 상태에서 물을 줍니다. 블루스타펀 고사리는 자갈 위에다가 물을 좀 촉촉하게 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습도도 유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물이 그 사이에 금세 흡수가 됐네요. 그렇게 해서 물을 한 번 더 주고 있어요. 저 수태가 충분히 다 젖을 때까지 두 번 정도 줍니다. 잎사귀가 한 달 사이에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확실히 어, 누드 화분이라서 그런지 빨리 물이 마르는 게 눈에 보여요. 대신에 장점은 마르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물을 줄 수가 있어서 과습 걱정이 없고 수분도 보충을 해주니까 어, 더 쉬워요. 식물 상태를 더 빨리 체크할 수가 있어서 고사리 키우는 게 조금 더 수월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창가에다 두고 고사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사리 키우는 게 조금 어렵고 어, 과습 빌런이라고 한다면 저처럼 이렇게 누드 화분으로 키워보는 거를 추천할게요. 그냥 단순히 포트만 벗겨서 저렇게 유리볼에 얹어놔도 되는데 그렇게 해보니까는 흙이 떨어지고 말려서 깨끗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변에 저렇게 수태를 감싸주니까 흙이 떨어지는 것도 어, 좀 방지가 되고 보기에도 더 예쁜 것 같아요. 수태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